볼보 더블데커 버스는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선 현대적 기술과 편안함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다. 한국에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장거리 여행이나 시외 이동 시의 편안함과 안전성을 중시하게 되면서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브랜드인 볼보의 더블데커 버스는 주목받을 수밖에 없다. 한국은 교통 인프라가 세계적으로 발달한 나라이고 고속철도, 고속버스, 항공 등 다양한 교통수단이 존재하지만 그 중에서도 버스는 여전히 가장 접근성이 좋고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대중교통이다. 이런 상황에서 볼보의 더블데커 버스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한국인들에게 새로운 수준의 여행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미래지향적 솔루션이다. 볼보는 이미 오랜 세월 동안 안전과 내구성, 그리고 환경 친화적인 기술력으로 전 세계 대중교통 시장에서 신뢰를 받아왔다. 특히 더블데커 버스는 기존의 일반 버스보다 더 많은 승객을 수용할 수 있어 경제적이며 동시에 공간 활용을 극대화한 디자인으로 승객들에게 넓은 좌석과 쾌적한 환경을 제공한다. 한국은 인구 밀도가 높고 교통량이 많은 나라다. 그렇기 때문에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면서도 승객들에게 편안함을 제공할 수 있는 더블데커 버스는 교통 혼잡을 줄이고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큰 장점을 제공한다. 볼보 더블데커 버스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첨단 안전 시스템이다. 한국인들은 교통수단을 선택할 때 안전을 가장 우선시한다. 볼보는 충돌 방지 시스템, 자동 제동 장치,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등 최첨단 기술을 버스에 적용함으로써 장거리 이동에서도 승객들이 안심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한다. 특히 한국의 고속도로는 속도가 빠르고 다양한 도로 환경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러한 첨단 안전 기능은 더블데커 버스를 더욱 매력적인 선택지로 만든다. 또한 승객의 편의를 고려한 내부 디자인도 한국인들에게 큰 호응을 얻을 수 있는 요소다. 더블데커 구조 덕분에 1층은 편안한 좌석과 휴식을 위한 공간, 2층은 넓은 전망과 이동 중 즐길 수 있는 엔터테인먼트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다. 한국 사람들은 여행 중에도 풍경을 감상하거나 휴식을 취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볼보 더블데커 버스는 그들의 여행 경험을 한층 더 풍부하게 만들어준다. 특히 젊은 세대는 여행 중에도 SNS 활동이나 콘텐츠 소비를 즐기기 때문에 와이파이와 충전 포트 같은 최신 편의 시설이 갖춰진 더블데커 버스는 한국 시장에서 큰 매력을 가질 것이다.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볼보는 앞서가고 있다. 한국은 친환경 교통수단 확대에 적극적인 나라다. 전기차, 수소차, 친환경 버스의 도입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볼보 더블데커 버스는 저배출 혹은 전기 구동 시스템을 적용해 친환경 정책에 부합한다. 이는 대기오염을 줄이고 탄소 중립 사회로 나아가려는 한국의 목표와도 일치한다. 친환경 교통수단을 선호하는 한국 사회에서 볼보버스는 단순한 선택지가 아니라 필수적인 교통혁신의 일부로 자리 잡을 수 있다. 볼보 더블데커 버스는 단순히 교통수단이 아니라 한국인의 생활방식과 문화에도 깊은 영향을 줄 수 있다.
예를 들어 한국의 대표적인 휴가 문화인 가족 단위 여행이나 대학생들의 단체 여행에서 더블데커 버스는 편리하고 즐거운 경험을 제공할 수 있다. 또한 기업의 단체 행사나 관광 산업에서도 볼보 더블데커 버스는 프리미엄 이미지를 강화하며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 수 있다. 특히 서울에서 부산, 강릉, 전주 등 주요 관광지를 연결하는 장거리 노선에서 이런 버스가 도입된다면 많은 사람들이 기존 교통수단 대신 더블데커 버스를 선택할 가능성이 크다. 한국은 기술과 디자인에 민감한 소비자들이 많다. 그렇기 때문에 볼보 더블데커 버스가 제공하는 세련된 외관과 고급스러운 내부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여행의 품격을 높이는 요소로 작용한다. 고급스러운 좌석, LED 조명, 정숙한 주행 성능, 그리고 안정감 있는 승차감은 한국인들이 추구하는 가성비와 가심비를 동시에 충족시킨다. 단순히 빠르게 이동하는 것보다 이동 과정 자체를 특별한 경험으로 바꾸는 것이 바로 볼보 더블데커 버스의 강점이다. 앞으로 한국에서 교통수단 선택은 단순한 효율성만이 아니라 환경적 가치, 편안함, 그리고 특별한 경험을 얼마나 제공할 수 있느냐에 달려있다. 볼보 더블데커 버스는 이 모든 조건을 충족하면서도 한국의 교통시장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수 있다. 이미 전 세계 여러 나라에서 그 우수성을 입증한 만큼 한국에서도 빠르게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크다. 결국 볼보 더블데커 버스는 단순한 버스가 아니라 한국 교통의 미래를 열어가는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다. 안전하고 편리하며 친환경적이고 동시에 승객들에게 특별한 여행 경험을 제공하는 이 버스는 한국인들에게 단순한 이동이 아닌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할 것이다. 볼보가 가진 기술력과 신뢰성은 한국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이 될 것이며 한국인들이 꿈꾸는 더 나은 교통 문화의 실현에 큰 기여를 하게 될 것이다.